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주얼캠프 대표이사 서균찬입니다. 저희는 시선 추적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시선 추적 기술은 어, 화면상에 어디를 보는지 파악하는 기술이고요. 기존 시선 추적 시장의 문제점은 하드웨어가 꼭 필요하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고가에 공급이 되고 한정된 공간에서 데이터를 모아야 됩니다. 저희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서 하드웨어 없이 어, 소프트웨어만으로 구동될 수 있는 시선 추적 기술을 개발했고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가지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강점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데이터 모을 때도 굉장히 편하게 실시간으로 바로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 좀 더 보시면 어, multi 오에스라 그래서 iOS, 안드로이드, 피씨의 윈도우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디바이스도 스마트폰, 태블릿, 어, 피씨를 지원하는데요. 아, 타사들은 이런 기술을 동시에 지원하는 기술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확도도 일 점 육 도인데 이 소프트웨어로만 구동해도 하드웨어 성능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포지셔닝은 이제 글로벌 포지셔닝으로 해서 하드웨어가 없-, 없이 상용화된 앱에 저희 기술이 어, 탑재 가능한 기술로 구비가 되어 있는데, 이 시장으로는 저희가 이제 유니크하게 전 세계 시장을 이렇게 포지셔닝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기술력에 대해서 이제 글로벌하게 좀 인정을 좀 받았는데요. 특히 올해에는 이제 CES 혁신상을 수상을 했고요. 작년에는 엠더블유씨의 그 Connected Things 부분에 어, 저희가 어, 글로벌 어워즈의 베스트 위너로 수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 카테고리에 전 세계 일 등을 했는데요. 두 가지 상을 이제 필두로 하니까 기술력을 많이 좀 검증을 받았습니다. 시선 추적 시장은 한 일 점 오조, 일 점 오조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근데 저희 좀 가고 싶은 시장 중에 하나는 이제 앱스토어 시장인데, 이 시장은 이제 기존 시장보다 백 배 정도 큽니다. 안정성도 좋아야 되고 정확도도 좋아야 되죠. 근데 이 시장에 이런 기술 장벽을 통과한 회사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저희만 이제 통과를 해서 이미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어, 앱스토어 시장을 발판으로 해서 교육 시장에 이미 진출해서 저희가 판매 사례를 여러 군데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의료 헬스케어 시장도 지금 어, 진출해서 지금 판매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영상 미디어 시장도 진출해서 저희가 미국 본사인 워너 브로스랑 계약을 해서 저 시장도 진-, 진출했고요. 어, 적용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이제 학습 태도 모니터링 쪽으로 해서 이제 학습 태도가 어떤지, 어, 조는지, 화면 응시 안 하는지, 부재 중인지 이런 걸로 해서 저희가 국내 교원, 비상앱러닝, 아이스크림 에듀, 웅진 등의 국내 교육, 어, 상위권 업체에 판매를 완료했고요. 그다음에 동영상 같은 걸 볼 때 동영상을 집중을 하는지 안 하는지 파악할 수 있는 이런 솔루션을 저희가 메가스터디에 납품을 완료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적용 사례로는 영상 미디어 쪽인데, 이렇게 이제 영상 중에 어, 피피엘이 있을 때 피피엘 보는지 안 보는지, 사용자의 attentiveness를 이제 측정할 수 있는 걸로 해서 워너브로스나 한국리서치, 아모레퍼시픽, 어, 플레이그라운드 엑스와이지에 판매를 했고요. 데이터들은 저렇게 이제 heatmap을 저렇게, 어, 실시간 되는 걸 저렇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소셜 임팩트 쪽을 쪽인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뇌인지 질환 관련한 바이오마커 진료 쪽이나 치료, 그리고 웹 접근성 제고, 사회적 약자 복지 증진 쪽으로 저희가 임팩트 있는 사회적 가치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인지상황 진단 앱인데요. 치매 쪽이나 에이디에이치디나 뭐 장애가 있으면 이게 좀 데이터가 느리거나 반응이 늦게 나옵니다. 이런 걸 통해서 바이오마커를 활용할 수가 있고, 이걸 이제 이대목동병원과 보라매 병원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특히 알토이다라는 업체는 미국 업체입니다. 여기 저희, 저희가 지금 탑재돼서 임상 실험을 진행하는데, 여기 통과가 되면 전 세계의 이제 저 치매 진단 툴로 바이오마커로 들어갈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하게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어, 서울대에 다니고 있는 친구가 저희 걸 에스디케이를 가지고 이제 데모를 만든 영상입니다. 이게 이제 연세대 재활학교랑 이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뭐 멈춤이나 화살표 있는 쪽을 쳐다보면 이제 지도, 움직이게 되는 건데, 지금 눈으로 이제 저희 화살표 위쪽을 쳐다보니까 저렇게 지동 움직이고 있는 거고, 뭐 턴을 한다든지 멈춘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제어가 가능하고요. 굉장히 심플하게 휠체어 제어할 수 있는 쪽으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조금 더 다른 확장을 한다 그러면 이제 루게릭 환자의 의사소통 툴로도 저희 기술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으로 또 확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월별 이렇게 구매 계약 시점별로 봤을 때 이렇게 어, 계속 어, 뛰고 있는데 월평균 성장 한 팔십사 퍼센트의 고객 이탈률은 제로입니다. 어, 각 시장별로 의료, 교육, 의료 헬스케어, 미디어, 디바이스, 전자상거래, 어, 전자춤 웹툰으로 해서 이렇게 기존 고객들, 대표적인 고객들이 저렇게 있고요. 이후에 이제 앞으로 저 고객들을 저희가 모으고 있는데 이미 한두 군데는 이미 계약을 완료했고 계속 또 추가적으로 계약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해 저희 상반기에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요. 올해 하반기에 해서 한 삼십억 정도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투자금을 이제 한 오십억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 어, 기술 인력 확보 쪽에 저희 많이 들어갈 것 같고요. 한 삼십오억 정도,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 추진하는데 한 십오억, 아, 신규 프로젝트나 이런 쪽으로 이제 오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이 저희 아이알에 대한 내용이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와 유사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해외 기업들 비교해 주셨는데, 유사 기업들은 어떠한 기술적인 차별성을 가져서 글로벌 아이티, 아이티 기업이 인수를 했는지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 기반, 인공지능 기반의 기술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저희가 이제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피씨를 이제 다 지원하는데 타사들은 그런 게 좀 없는 게 가장 큰 차별점이고요. 시선 추적 자체가 이제 그 글로벌 플랫폼에 필요했기 때문에 인수가 된 걸로 저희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업 전략 부분에서 이제 시장을 굉장히 여러 카테고리로 두시고 이제 하나씩 도장 깨기 형식으로 이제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현재 인력 구성상에서 어떻게 이제 영업 전략을 펼치시고 있는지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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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비즈니스 모델 개발 인력이 제일 많은 상황인데요. 개발 인력 중에서 이제 데이터 생성 쪽, 특히 모델 관련해서 인력이 제일 많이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 쪽은 약간 이제 프로젝트 약간 팀스럽게 약간 새롭게 티에프팀 비슷하게 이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교육이나 아니면은 의료 헬스케어나 장애 분야는 되게 쉽게 잘 이해가 되는데 저 전자책이나 웹툰 분야에서는 어떻게 지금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아, 네네. 전자책 같은 경우에 지금 밀리의 서재에 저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입력해서 page turn하는 위쪽을 봐서 page turn 앞 뒤로 가는 기능이 있고, scrolling해서 이렇게 편하게 스크롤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이 밀리의 서재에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아, 좋은 질문 어, 그리고 어, 저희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 감사드립니다. 네.
이천십사 년부터 시선 추적의 외길 인생을 걸어오신 비주얼 캠프 모시고 오늘 이제 멘토링 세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쩌다가 이 분야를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시선 추적 기술을 처음에 접한 거는 제 친구가 이제 카이스트 교수가 있었는데 그 친구 통해서 이제 새로운 아이템 고민하다가 눈으로 타이핑하는 기술이 있더라고요. 그게 호기심으로 그냥 이게 눈으로 타이핑하면 속도가 얼마 정도 나지? 해서 쫙 한번 살펴보니까 한 분당 백 타 정도를 타이핑하면 전 세계에서 제일 빠른 게 나오더라고요. 산자부에서 아이디어로 이렇게 사업화 과제 내면은 금액을 준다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냈는데 그게 이제 덜컥 되는 바람에 법인 설립하고 비주얼 캠프를 만들었습니다.
<laughs> 해볼까 하고 <laughs> 법인 설립해서 어, 연구과제 하다가 <laughs> 되게 자연 발생형 창업을 하셨네요.
아, 네, 네. 그럼 저는 이제 창업을 여러 번 했어요. 저 연쇄 창업을 좀 해서 회사에 그러니까 막 본능적으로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회사가 지금쯤이면 내가 뭔가 해야 된다. 지금쯤이면 드라이빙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저희 co-founder도 좀 이렇게 코스닥 상장도 하시고 저도 상장을 해봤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크게 문제가 안 됐을 때부터 이제 한참 일 년이나 이 년 전 정도에부터 대비한 것들이 이제 큰 어려움 없이 오게 된 원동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 대, 대기실에서 이거 비주얼 캠프 뭐 잘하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뭐 할 말이 별로 없다. 그 사회적 가치 뭐 이런 것도 너무 명확하고 이렇게 헬스케어부터 시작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이거 멘토링 뭐 이게 너무 어렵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좀 거꾸로 좀 무슨 고민이 있고 좀 왜 나오셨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가려고 하는 부분은 이제 이 시장 자체를 이제 처음 이제 전 세계 시장에서 이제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 글로벌에서 쓰시고 저희 또 고객이 되시기도 하는데 아직은 조금 인지도 면에서 조금은 낮은 것 같아요. 국내에서도 이제 뭐 교육 시장도 열고 의료 시장도 열고 막 하지만은 해외 시장도 막 열어야 되는데 이 건수가 좀 많지는 않아요, 아직까지. 그걸 조금 대량으로 할 수 있거나 조금 좋은 레퍼런스를 확실하게 만드는 것들이 상당히 어렵고, 저희가 이제 글로벌 지향으로 이제 인력 세팅도 하고 뭐 특히 마케터들은 영어를 다 필수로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저희가 글로벌 역량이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다른 글로벌 잘하는 회사랑 이렇게 연결해서 어 많이 팔, 팔 건지, 안 그러면 제휴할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이 숙제로 남아 있고 계속 저희가 풀고 증명해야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워낙 또 잘 하고 계시기도 하고 이제 막 좀 tipping point를 넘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올해 들어서 이제 상반기 매출도 이제 급증하시고 사실 지금 이제 좋은 레퍼런스라고 했을 때의 그 네임드한 뭐 월트 디즈니나 미디어 쪽에 계신 클라이언트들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그 파급력 있는 그 레퍼런스가 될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우리가 우리의 마케팅 어떤 역량으로 그걸 다 커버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런 좋은 클라이언트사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만들어내는 콘텐츠, 그들도 어떻게 보면 이런 좋은 솔루션을 도입해서 더, 더 세일즈를 늘리고 싶으신 거잖아요.
네. 네.
그런 퍼포먼스도 더 좋게 만들고 고객들한테도 더 좋은 고객 경험을 하기 위해서 이제 엑스트라의 그 서비스들을 이제 채택을 하는 건데, 그걸 오히려 역으로 거기서 바이럴 하게끔 할 수 있는 방법 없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그, 그 고객들하고 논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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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게 판도라의 상자 같은 기술인 것 같아요. 온갖 일상에서 시선 분석을 그냥 다들 하게 되지 않을까? 너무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고 뭐 잘 될 것 같은 생각만 되게 드는데, 이게 성공하려면 어떤 게 중요할까요? 이런 회사 같은 경우는.
충분한 어플리케이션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어, 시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샌드버드도 처음에 만들었을 때 이거를 어디다 쓰냐에 대한 <laughs> 고민들이 어, 굉장히 많았고, 다행히 한국이 게임 종주국이다 보니까 <laughs> 게임 채팅 영역에 샌드버드가 굉장히 쓸모가 있다는 사실이 실시간 채팅의 강점으로 잘 적용이 되는 과정이 있었는데, 우리도 여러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레퍼런스로 만들고 계시지만 뭔가 킬러 이 어플리케이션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딱 나오는 순간부터 판도는 많이 바뀔 것 같고, 근데 그런 어플리케이션 어딘가에서 딱 맞아 떨어지는 순간 저는 이게 완전 다음 단계로 넘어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데 좀 더 협력업체들하고 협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네, 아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도 사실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초미의 관심사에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저희가 내부적으로 이제 에스디케이에다 이제 프로덕트 할 수 있는 작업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올해 저희가 이제 한 세 개 정도 이제 약간 파일럿 비슷하게 프로덕트를 하고 있는데, 진단하는 쪽, 그 다음에 이제 리딩 쪽 분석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추천, 시선 추천인데요. 이런 또 시, 새로 시도를 하면서 또 시장 반응을 보면서 또 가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좀 주기적으로, 어, 좀, 어, 지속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영역에서 잘 쓰였으면 좋겠다 싶은 분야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루게릭 환자 재단 쪽하고도 얘기가 돼서 그런 분들 실제로 의사소통할 때 도움이 되는지 다 이제 고민을 많이 한 부분이 있습니다. 휠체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막 만들려고 만들려고 한 게 아니고 그쪽 시장에서 아 이런 게 필요하다고 그 연세대 재활학교와 그 또 대학교 재학 중인 학생이 이렇게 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 굉장히 사회적 가치에 일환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이가 들어서 뭐 치매나 뭐 안 그러면 인지장애가 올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뭐 다른 뭐 에이디에이치디뿐만 아니라 여러 이런 자폐 성향이나 이런 친구들이 좀 조기에 발견하면 그 시기를 육 개월만 줄여도 일 년만 줄여도 발병 속도를 계속 늦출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그런 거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저희가 상당한 사회적 임팩트를 어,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유독 value가 많이 떨어지고 투자받기 힘들어진 업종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딥 테크 분야를 하고 계신데 이런 그 비주얼 캠프 같은 경우에는 이 시기에 어떤 아이알 전략을 가져가면 좋을까요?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다음 라운드에 아마 제가 보기에 아주 높은 확률로, 백 퍼센트는 없지만 높은 확률로 에스아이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영역인 것 같거든요. 거의 백 퍼센트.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고value를 지금 고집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고 그 직전까지 증명하는 게 핵심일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래도 우리는 이제 지금 막 이익을 내셨으니까 영업이익을. 어, 근데 수익을 못 내는 데이터 사업은 지금 다 꽝이거든요. 네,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좀 포지션을 빨리 잡아서 빨리 수급하시고 그냥 다음 단계에 에스아이가 들어오면서 완전한 scale-up을 좀 노린다, 이런 개념이 훨씬 지금 유리한 작전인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했던 방향이 좀 뭐 크게 뭐 무리가 있는 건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이셔서, 네, 저희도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그런 전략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자신도 있고, 그래서 또 제일 말씀하신 것 중에 인상 깊었던 게 이제 저희 스스로 증명하는 거 굉장히 클 것 같고요. 그걸 저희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좀 이어서 궁금한 게 이게 사실 한국 시장보다도 저는 이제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호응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미국이 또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이 굉장히 강력한 나라이기도 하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데이터가 그 해당 앱 서비스나 진짜 그 엔드 유저 서비스를 하고 있는 단에만 쌓이는 건지, 왜냐면 우리 서버에도 이게 쌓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 같아서 그게 거의 반드시 문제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네.
특히 미국에서는.
네.
이런 유사한 서비스들이 꽤 이슈가 미국에 많이 생겼던 게 개인들이 눈이 자기도 모르게 특정 상품들에 가 있거나 이랬을 때 그 정보가 저장되거나 노출되는 데에 대한 상당한 경각심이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이런 이슈들이 부딪힐 이슈인 것 같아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지디피알이라든지 뭐 이런 걸 많이 검토를 했고, 저희 기술 자체는 이제 다 휘발성이어서, 그러니까 저희가 뭐 가져오고 하진 않아요.
음,
근데 저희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협력업체랑 같이 이제 어떻게 쌀 건지 고민하는 상황인 거고, 특히 저희가 이제 그 미국에 판매했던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서 이미 그런 걸 다 검토해서 나온 상황이어서 큰 문제는 없고요.
음,
저희도 이제 계속 그 관심을 가지고 그 데이터를 보호해야 된다 생각하고, 궁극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그런 데이터를 얻었을 때 저희만 뭐 어떻게 이득을 보는 게 아니라 소비자한테 뭔가를 혜택을 주는 방향이라 그러면 그분들은 사실은 그런 데이터를 뭔가 파신 개념이 돼서 그게 사실은 attention economy의 한 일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attention을 주고 파는 거죠. 저희는 그런 걸 할 수가 있는 어떤 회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캐시백 서비스 할 때도 그런 개념을 놓고 있거든요.
그렇네요.
네, 네.
그러니까 캐시앱이 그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투자 유치 관련해서 얘기 나온 김에 좀 궁금했던 게 다른 해외 기업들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오래된 기술인 만큼 또 경쟁자들도 많이 진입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포함해서 top tier급 회사들이 몇 개 있고 또 그 부분 비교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어떤 차별점들을 보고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이 인수를 했는지 높은 value에 저희 같은 경우에도 기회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만약에 기술적인 우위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기존의 아이테크 업체들이 플랫폼 회사나 큰 기업들의 글로벌 기업들에 인수됐던 이유는 꽤 오랜 역사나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 하드웨어 아이 트래킹 기술을 개발했어서 그걸 가지고 인정을 받은 거고요. 저희는 아, 하드웨어 아이 트래킹 기술이 있었지만 굉장히 후발주자였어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그렇게 강력한 후보가 되지는 못했죠. 저희도 이제 그 구글 인수된 업체 씨티오랑 그다음 페이스북에 인수된 업체 씨티오 직접 다 만났었거든요. 만났을 때 저희랑 하드웨어 경쟁력이 아주 뛰어나다 이런 부분보다는 걔네들의 어떤 백그라운드에 있는 또 네트워킹력이나 다른 것들이 좀 작용한 것 같긴 하고요. 그래서 그 시장은 이미 약간 닫힌 것 같고, 저희는 다른 시장을 이제 보고 있는데 이 시장은 저희도 뭐 굉장히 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시선 추적 기술을 이제 줄기차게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검증은 돼 있는데 이제 시장에서 이제 확실하게 살아나는 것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됐고, 시장에서 확실한 scale-up을 잡는 게 이제 저희 중요한 목표가 됐습니다. 저희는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혁신적인 기법들, 또 도전적인 어떤 마케팅, 기술 개발 이런 것들을 계속 진행할 거고요. 어, 자신 있게 밀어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인터뷰랑 또 촬영하다 보니까 재밌었고요. 저희 또 투자자님들이 보시는 관점에 대해서 여러 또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아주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국내외 레퍼런스를 확보한 걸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scale-up을 이제 달성하는 게 제일 중요한 목표라서 그 scale-up이 될 수 있는 게 어느 지점이고 어떤 클라이언트를 어떤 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마케팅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게 제일 중요한 저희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쪽을 조금 더 역량 집중할 예정이고, 그래서 꼭 scale-up을 하겠습니다.
SOVAC IR Room 시즌 투 출연 신청은 해당 영상 설명란에 있는 신청 링크 또는 SOVAC 홈페이지 커뮤니티 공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